네, 어, 우리 충북에서 현장 최고위원회의가 정말 예산 심사를 앞두고 열게 돼서 무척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충북의 최대 현안은 아무래도 청주국제공항 민간전용 활주로 신설이 정부의 국정과제대로 차곡차곡 이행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 충북도민 백십만 명이 직접 서명을 해서 제출할 정도로 정말 그 도민의 역량이 여기에 결집돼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그런데 아쉽게도 내년도 국비 예산 심의 과정에서 어, 본예산에 그 사전 타당성 조사 용역비 오억이 반영되지 못함으로 해서 도민들이 좀 의구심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예산만큼은 적어도 우리 이재명 정부가 국가 균형 발전 차원에서 또 청주공항을 어, 중부권의 거점공항이자 행정수도 관문공항으로 제대로 키우겠다라고 하는 의지를 꼭 보여주십사 하는 부탁을 드립니다. 동시에 이 청주국제공항은 군과 민이 같이 쓰는 공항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사실 그 전투기의 소음 피해로 이중 삼중으로 인근 지역 주민들은 고통을 받고 있는데 혜택은 없다. 이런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. 우리 김병주 최고위원님께서 와주셨는데 국방위에서 또 이 소음 피해 대책과 관련돼서도 조금 더 좀 잘 챙겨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. 이것이 그 피해 보상액도 십 년 전에 책정된 금액이 전혀 변하지 않고 있고 피해 지역도 훨씬 넓어지고 있고 또 선정 과정도 그렇고 또 이게 개별 보상만 이루어지고 있을 뿐이지 실질적인 지역의 방음이라든가 공공시설의 인프라라든가 이런 것에 대한 지원은 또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문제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문제를 조금 더 같이, 이게 공항이 활성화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로 인해서 피해받는 주민들의 입장도 같이 좀 헤아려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또 한 가지는 오창의 방사광 가속기는 국가의 미래의 그 과학, 기초과학에서부터 또 신소재라든가 또는 신약 개발이라든가 이 차 전지 반도체까지 사실 새로운 그런 신기술을 개발하는데 매우 중요한 시설인데 이 착공이 한 이 년 가까이 계속 늦춰지고 있습니다. 저도 굉장히 노력하고 있습니다만은 이 방사선 가속기도 제때 착공돼서 이행될 수 있도록 좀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다시 한번 우리 청주에서 최고위원회의를 열어주신 것 감사드립니다.